Oh my god! 쪼꼬미들? 하지만 따라큐는 빼줬으면 좋겠군요. 저거 나와가지고 또 피카츄 죽을 생각을 하면 너무나 무섭다니까? 나 최대한 조그만 애들로 골라줄게. 크크크. 웃지마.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임이야 이거. 비웃으면 안 돼.
가자.
그쵸? 목소리가 달라요. 이런 차별점을 줬어. 일반 피카츄는 피카츄 이러고 이런 짜 막 이래. 크, 디테일이요. 근데 보통 피카츄 속도를 많이 줄 것 같아서 다이맥스에서 어따꾸 부스터. 그쵸? 다이맥스 하지? 나오겠지? 아니 이것은 고다이 피카츄?
비.
1세대 피카츄. 저 당시에는 저랬다. 하지만 세대가 갈수록 피카츄가 리모델링이 돼서 지금의 요런 야리야리한
피카츄.
피카츄가 되었다. 우리 피카츄 목소리가 훨씬 더 귀여운걸? 어? 깨트리다 기반이야? 머리 좀 썼구나 너. 하지만 나는 속도를 떨군다. 자, 넌 칠 게 있나? 물이나 마셔! 1세대 피카츄 잡았다. 이게 바로 지우 피카츄지? 아 근데 진풍경이네요 이거. 우와! 진짜 꺼냈어 이거. 버텼죠? 정전기 걸려버렸죠? 우리 피카츄 잘하고 있어요. 반격 시작이다. 피카츄, 우리 피카츄 잘해요. 그래봤자 아니라고? 마비에 걸렸다는 거? 속도가 떨어진다는 거. 즉 먼저 치기 위해서는 야습밖에 없어요. 싫어. 내 피카츄 끝까지 살린다. 먼저 가버린 피카츄야 미안한데 조금만 더 기다려라. 아직 때가 아니에요. 아 그냥 칠걸! 아 진짜 씨. 둥둥둥둥 여기서 열매 먹어주고 풀피까지는 아니어도 요렇게까진 채워주죠. 드레인 펀치. 오, 마비가 걸려있고 노멀 타입이라 다행이야. 드폰이 있네 이거. 치스 바로 강 쳐. 신속으로 강 쳐. 아, 버틸 것 같긴 해. 아, 옹골참? 설마 마사카? 직구리 무조건 가는 것이었다. 야! 7세대 전기지 나와. 딱대. 1세대요. 위아래가 있지. 자식이 어디. 정광석화. 영상 뽑았습니다! 어떻게 따라큐! 몸저림이 이걸.